아, 오늘도 애들을 위해 일해야지.
어깨는 꾸준히 단련해야 하는 법. 날 봐라. 내가 룬테라를 들어올리고 있다.
어휴, 옆 동네 헬창이 돌아다니네. 모른 척하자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막내야. 학교 가야지. 이런데 있으면 못 써.
아빵. 나 배고프단 말이야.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
이놈의 기집애 뱃속에 문세인이 들었나.
빌어먹을 집구석. 단백질을 구경도 못 해봤어.
에휴. 알았다.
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.
아빠가 일 끝나고 치킨 사갈게. 이제 학교 가라.
올 때 메로나도 사와.
헛소리 하지 마, 임마.
어이 람머스 건수가 하나 있는데 올란가. 호구 한 명 잡아놨어. 와서 털기만 하면 돼.
아따 나야 좋지. 리브나 매번 신세만 지는구먼.
저 칼든 놈이 호구여. 다구리 쳐.
나만 믿게.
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.
실력은 여전하구먼. 이 맛에 자네와 다구리 친다니깐.
다음에 또 건수 있으면 불러주게나.
Day four.
람머스야 돈 많은 장님 하나 있는데 공사 치실?
난 벌써 준비가 되었네. 털자.
어디로 가야 하오? 잠시 명상을 하고 오겠소.
조까. 아주 손에 촥촥 달라붙는구먼.
비켜라.
이봐 람머스 요즘 잘나간다며. 상납금은 언제 줄 텐가.
아 형님 지금 드리러 갑니다.
됐고 나랑 일이나 하자.
아, 제가 뭘 하면 됩니까?
내가 밀 테니깐. 저 새끼 잡아.
아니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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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형님 이게, 아,
나 대신 깜방 좀 갔다 오게 동생.
아니 네가 나한테 이럴 수가.
Seventy years later.
다리우스 때문에 방에 들어갔다 오다니. 에휴 딸내미들이 보고 싶구먼.
아빵 아빵 헬창들이 언니랑 나 괴롭혀.
이놈의 자식들이 딱 기다려. 아빠가 간다.
우리 딸내미들 건들면 뒤진다.
비열한 놈들!
앞으로 깝치지 말고 팽이나 돌려라.
아빠 멋져.
후후 시끄럽고 지금 광고 나간다.
람머스야 다리가 큰 공사 하나 만들었어 하자.
인생 한방이야. 가자.
실수하지 마라.
너나 잘하세요. 저번처럼 배신 때리지 말고. 아니 막내야, 넌 왜 여기니?
다리 삼촌이 일 도와주면 고기 사준다고 해서 왔어.
하. 그래, 이 일만 끝내면 돼.
등을 보이지 마. 목도 조심하고.
좋아, 작전대로 되고 있어.
작전이 뭔데?
저기 저 큰 경비망을 뚫고 가면 두 개의 타워가 있어. 거기를 너가 들어가서 뒤져면 나머지는 내가 다 알아서 할게.
오케이 접수. 일하러 가져와.
길을 내라. 명령은 내가 내린다.
하시바 새끼 입하는 거 보소.
후퇴란 없다.
집가 제일 빨리 되는 거 보소. 다 왔어, 다리야 도와줘.
내가 없으면 일이 안 되는군.
이번 결투에서 꼭 이겨드리지.
한판 치겠어?
이렐리아, 당신의 승리는 실로 위대했소.
잘 가시게 다리우스. 자네 몫까지 내가 가져가겠네 크크. 애들아 금고 털어.
아빠 다 털었어.
그럼 어서.
逃げるんだよ。
하면 평생 편히 살 수 있어.
저주받을 악당 놈들!
딸아, 아빠가 설치하란 거 설치했어.
응, 넥서스에 설치하고 나왔어.
그럼 지금 터질 시간인데.
비켜라.
Nine, eight, seven, six, five, four, three, two, one.